내가 이때까지 베풀고 살았는 거,
음.
뭐 이 정도면 됐지. 이분들 욕심도 없어.
음.
닭띠분들은 욕심도 없어.
음.
그냥 내가 좋으면 좋은 거야.
음.
예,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.
음.
근데 50대 중반이 넘어서면 내게 생기기 때문에 뭐 가정으로든.
음. 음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십니까. 네. 오늘 또 2024년도 갑진년 우리 또 신년 운세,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닭띠 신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 선생님, 우리 닭띠분들을 떠올리면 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으세요?
네. 그냥 불쌍한 사람. <laughs> 닭띠분들.
음, 음.
인생이 불쌍한 사람.
고생을 좀 많이 하셨다는 뜻인가요?
네, 풍파도 많고 어렸을 때부터 부모 품에 있었던 적이 별로 없고, 그런 분들이 많아요.
음, 음,
그냥 불쌍한 사람이라고.
음,
제 입에서 자꾸 그래요. 불쌍하다.
음.
어? 그런 말이 먼저 나옵니다.
그러면 이분들은 선생님, 어떻게 보면 인생의 풍파가 굉장히 많았다는 건데 좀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이분들을 많이 힘들게 하는 거예요?
네. 이분들도 그냥 인간 관계, 금전, 대부분이요.
음,
닭띠분들이 돈이 안 모여요.
음,
부지런히 벌어서 넘 좋은 일 많이 시키시는 분들이 많아.
음, 음,
닭띠가. 예, 사는 게 닭띠분들도 많이 고단해요. 내가 왜 살아야 되나 하실 분들이 많아요.
음. 좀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좀 많은 거예요. 내가 정말 잘해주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듣는다든지, 내가 희생을 하고도 오히려 배신을 당한다든지, 이런 경우가 좀 많은 거예요.
배신? 배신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인간덕이 없어요, 이분들은. 예.
아,
부모든 형제든 배우자든 뭐 친구든 덕이 없어. 없어도 없어도 이렇게 없나 할 정도로 너무 인간덕이 없어요.
음, 음,
금전복도 진짜 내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끌어모으지 않는 이상은 내 주머니 돈이 내 돈이 아니에요. 닭띠분들이 씀씀이도 해퍼. 남한테 퍼주는 걸 잘해.
음,
예, 그래서 내 돈이 내 돈이 아니야. 그러니까 사주고도 만약에 누구 한 잔 먹이고도 두 잔 석 잔 사주고 나면 내가 한 잔 얻어 먹어야 되는데 그런 경우가 잘 없어요.
음, 음, 음.
예.
아이고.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그래서 아까 선생님 닭띠분들 떠올렸을 때 가슴 아프다고 했던 게, 속상하다고 했던 게 그런 부분들이 좀 많아서 그렇구나.
실속이 없어 이분들이. 그러니까 해주고도 뭐 좋은 소리 아까 피디님 하셨지만 해주고도 좋은 소리 못 듣는다.
아이고. 음, 음,
주고도 고맙다 소리 못 듣고.
음. 그러면 선생님, 우리 이 닭띠분들 선생님, 지금까지 많은 또 고생도 많이 하셨잖아요. 이 갑진년이 다가왔는데 이 갑진년 한 해에는 좀 어떻게 운세가 좀 보이시는지.
닭띠분들은 제가 한 번씩 하는 말이 그냥 막연하게 잘 되셨으면 좋겠다.
음,
어? 제 바람이에요. 그런 바람을 봤을 때 이 닭띠들이 내년은 편해요.
음, 음, 음,
그냥 금전이야, 새는 금전이야 뭐 막으면 되겠지만 막는 거는 자기 스스로 노력하셔야 되겠죠.
음. 음. 음.
근데 닭띠분들 내년에 몸수나 금전이나 크게 나가는 돈은 내가 뭐 주머니 안 털는 이상은 나가는 금전은 크게 없어요. 이만큼 벌었다가 빚지면서 이제 빚을 져가지고 이렇게 뭐 빚진다거나 이런 것도 크게 보이진 않아요.
음. 그러면은 이분들 선생님 갑진년 한 해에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인간한테 너무 많은 상처를 받았잖아요. 이 인간관계에서 좀 이제 내가 보답받을 수 있는 시간도 좀 올 수 있나요?
이분들도 하반기가 들어서야 돼요. 하반기가 들어서는 거는 한 50대 중반? 내가 이래서 그랬구나. 내 주머니 내가 이제 조금 챙길 줄도 알고 50대 중반이 넘어서면 내게 조금씩 생길 거예요.
음. 음.
예.
음.
그래야 내가 이때까지 베풀고 살았는 거.
음.
뭐 이 정도면 됐지. 이분들은 욕심도 없어.
음.
닭띠분들은.
음.
욕심도 없어. 그냥 내가 좋으면 좋은 거야.
음.
예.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.
음.
근데 50대 중반이 넘어서면 내게 생기기 때문에 뭐 가정으로든 금전적으로든 뭐 어떤 면이든 50대 중반이 넘어서야 이분들은 좀 편안하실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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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음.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선생님 이분들 그러면은 올해 이제 갑진년에 56세가 되시는 분들이라든지 68세가 되신 분 이런 닭띠분들은 오히려 이제는 좀 보답받을 수 있는 시기가 온 거네.
네. 56세가 제일 괜찮아요.
음.
예.
어.
닭띠로 봤을 때 56세 분들이 기유생 닭띠죠.
음. 음. 음.
기유생 닭띠.
음.
닭띠가 제일 괜찮게 봐요, 저는.
오, 괜찮네요, 선생님.
예.
오. 어쨌든 기후생 닭띠분들 그러면은 좀 좋은 운기들이 좀 많이 찾아올 것 같고, 우리 닭띠분들과 반대로 좀 어떤 부분을 조심하면 좋을지 그런 부분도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닭띠분들 요게 지금 특히나 56세 요분들은 내년에 운이 괜찮은데 지병을 하나 얻으시는 분들이 아마 닭띠분들한테서 제일 많이 들어와요.
음. 음. 어. 음.
지병.
음. 음.
이제 내가 평생 안고 가야 될 병.
음.
그런 게 56세 분들 기유생 닭띠가 지병을 하나 얻겠다.
음. 음.
뭐 당뇨든 뭐 심하게 말하면 암도 될 수가 있고, 그런 걸 내 몸 건강 체크를 수시로 한 번씩 해봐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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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건강검진은 좀 미리 받는 게 그럼 우리 닭띠분들이 좋게 넘어가시는 방법이겠네요, 선생님.
네. 네. 네, 네, 네.
오늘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무래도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발 상담 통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, 선생님?
네. 네.
오케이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.